오늘의 성경 말씀은 시편 34편 18절로 19절까지 그리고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의 성경 말씀 시편 34편 18절에서 19절까지 22절까지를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들의 영혼을 속량하시나니 그에게 피하는 자는 다 벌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오늘은 이 시편 34편 18절에서 19절까지 또 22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절망과 좌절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오늘은 우리가 이 절망과 좌절에 대해서 잠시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는 계기로 삼기를 원합니다. 사실 사람들은 인생에서 잘 나갈 때, 잘 먹고 잘 살 때는 하나님을 별로 찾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참 육신의 쾌락을 즐기고 또 물질이 주는 풍요로움과 육신의 평안함 속에서 하나님을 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렇게 잘 나가다가도 어떤 위기에 부딪히면은 아이고 하나님 하면서 이제 하나님을 찾을 때가 오는 것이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인생에서 하나님을 찾기보다는 그냥 인생살이에서 오는 즐거움과 쾌락과 또 인생에 잘 나가는 막 그러한 삶 속에서 자기 자신을 하나님께로 바치기보다는 자기 인생을 자기가 스스로 즐기면서 사는 막 그러한 행복하게 살아간다고 착각하고 그렇게 살 수가 있죠. 그런데 살다 보면 갑자기 큰 병이 나서 정말 죽음의 일보 직전까지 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뭐 온몸에 뭐 이렇게 마비가 온다든지 뭐 출혈이, 뇌출혈이 온다든지 심지어는 뭐 사지가 마비되는 증세부터 시작해서 오만 가지 질병이 우리 인간에게 다 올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는 뭐 교통사고를 당해서 그 교통사고 얼마나 심각한지 도무지 회복할 수 없을 만한 치명적인 손상을 입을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는 뭐 요새 흔하게 아파트에 화재가 일어나서 그렇게 화재 속에서 사람들이 많이 상할 수가 있습니다.
또 사업을 하다가 사기를 당한다든지 실패를 해서 도저히 회복이 불가능한 그런 극심한 상황 속에서 좌절하다가 자기 자신의 몸을 망치는 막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세상을 살아갈 때에 이렇게 순풍만 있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역풍이 있는데 그 역풍도 뭐 그냥 보통 정도의 역풍이라면 별것 아니죠. 그냥 견뎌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치명적인 역풍, 도저히 자기의 힘으로 어쩔 수 없는 막 그러한 상태가 왔을 때 우리는 절망하고 좌절하기가 쉽습니다. 사실 그 절망과 좌절이 어디서 오는가 이것을 생각하기보다는 자기 자신에 대한 좌절감 속에서 내 인생은 이제 끝났다, 나는 더 이상 안 된다 라고 자포자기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이런 절망과 좌절에 처하게 됐을 때 이것이 과연 어디에서 온 것인가 라고 생각해 보고 자기를 회고해 봤을 때, 아, 내가 하나님께 잘못한 게 있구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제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의 종들이나 하나님의 백성을 탄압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는 사람들, 또 남에게 피해를 주는 사람들, 또 이렇게 음란과 또 어떤 면에서 본다면 패역, 다른 사람들에 대한 극심한 피해를 준다든지 막 이러한 인생의 잘못된 길을 걸어가고 있을 때 하나님은 처음에는 그 잘못되는 것을 고쳐주시느라고 당신에게 돌아오라는 메시지를 주십니다. 근데 그 메시지가 어떤 경로를 통해서 들어오든지 간에 뭐 목사 입을 통해서 들어왔던, 책을 읽다가 어떤 메시지를 받았던, 주변에서 얘기를 하던 메시지를 받았을 때 그 메시지를 받고 돌아오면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용서하십니다. 근데 그래도 안 들어오면 그때는 회초리를 들어 치시는 거예요. 이사야서 1장 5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패역을 거듭하느냐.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으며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성한 곳이 없이 상한 것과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뿐이거늘 그것을 짜며 싸매며 기름으로 부드럽게 함을 받지 못하였도다. 또 히브리서 12장 6절에서 7절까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의 받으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비가 징계하지 않은 아들이 있으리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절망과 좌절에 빠졌다는 얘기는 하나님께 우리가 돌아오지 않아서 하나님께서 이제는 마지막 수단으로 그렇게 강하게 역사하시는 것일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매를 맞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합니다. 근데 인간은 근본적으로 미련하거든요. 사실 굉장히 고집이 셉니다. 양떼들 같아요. 오지간해서 우리를 양떼라고 그러겠어요. 양들이 얼마나 고집 센지 아시죠? 그냥 놔두면 자기 멋대로 갑니다. 그래서 목자가 꼭 필요한 거예요. 인간은 근본적으로 자기의 고집대로 자신의 길을 갑니다. 자기가 황제가 되고 싶어요. 자기 인생은 자기가 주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때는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사람, 당신의 백성, 당신의 자녀 삼으시는 분은 구하시기 위해서 이제 메시지 갖고도 안 되고 회초리 갖고도 안 되니까 이제는 완전한 절망과 좌절을 주시어서 완전히 나락으로 떨어지게 만드시는 거예요. 이사야서 1장 25절에서 28절까지 보면 내가 또 나의 손을 네게 돌려 너의 찢기를 온전히 청결하여 버리며 너의 혼잡물을 다 제하여 버리고 그러나 패역한 자와 죄인은 함께 패망하고 여호와를 버린 자도 멸망할 것이라. 그리고 경고하셨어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절망에 빠졌다, 내가 지금 좌절하고 있다, 이거는요 하나님께서 만세전부터 당신을 사랑하신다는 거, 그래서 당신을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지금 역사하고 계시다는 것을 알아야 해요. 저는 이런 예화를 실질적인 인물들에서 여러분에게서 봤습니다. 제가 잘 이제 보스턴 장로교회 사역하던 시절에 만나뵀던 안희환 목사님 얘기는 여러 번 했습니다만은 이분이 그 대표적인 분이시죠. 아버지는 목회자고 또 아들이 목회 길을 가길 바랐는데 안희환 목사님은 아주 신학이라는 거를 정말 하고 싶지도 않고 신학교를 들어가서도 그냥 예수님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른다는 식으로 답안을 내고 완전히 패역하기가 끝도 한도 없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어떻게 인생으로서는 성공한 듯이 보여서 미국으로 장학금을 받고 유학을 가기로 되어 있었는데 그 전날 밤 두 눈이 다 모셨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하나님을 원망하면서 나를 왜 이런 정말 좌절과 절망을 주시냐고 그러면서 고통당하 울부짖으시다가 서울역까지, 동대문에서 서울역까지 기어가셨다는 거 아닙니까? 눈이 안 보이니까. 거기 가서 거지들, 그 사람들의 선생 노릇을 하면서 간신히 먹고 살면서 그들을 복음을 가르치고 그들에게 글자를 가르치면서 그분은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세계적인 사역자가 되셔서 그때 제가 시무하던 보스턴 장로교회도 오셔갖고 간증을 하시는데 자기는 눈을 안 보이는 거 지금은 아무런 불편이 없다는 거예요. 그냥 안 보이는 대로 살지만 자기가 하나님을 안 믿고 눈이 있는 것보다는 눈이 없고 하나님을 믿는 것이 더 행복하고 지금은 인생에 자기가 살면서 이렇게 전 세계를 다니면서 하나님을 간증하면서 살기 때문에 자기는 천국에 갈 수 있다는 확신이 있고 행복하시다고 간증을 하시더라고요. 또 저하고 같이 전도하시던 이제 김유평 장로님이라는 그분은 아시다시피 나이도 꽤 드셨어요. 저보다 한참 연배신데 운전을 하시면서 제가 전도를 다닐 때 같이 다니셨어요. 그러면서 간증을 하시더라고요. 사실 자기는 교회 다니기 싫어했고 아버지가 교회 가자 그러면 교회를 왜 가요? 하면서 벌미소리를 하면서 그날 일요일날 주일날 축구를 하다가 공이 나무 위로 올라가서 그 공을 꺼내러 올라갔다가 떨어져서 한쪽 다리를 완전히 불구의 몸이 되셨습니다. 그때서야 비로소 아, 내가 하나님께 죄악을 범했구나. 그러면서 일요일 날은 세상 없어도 주일을 섬기는 그런 독실한 크리스천이 되어서 비록 다리 하나는 절개되었지만 당신은 너무 행복하다고 간증을 하시더라고요. 본 목사도 마찬가지죠. 저도 절망과 좌절에 빠져서 그냥 내 목숨 한 목숨 그냥 바닷가에 집어 던져서 돌멩이를 몸에 묶어가지고 배를 타고 가다가 거기서 탁 빠지면 내가 죽은지 안 죽은지도 모를 만큼 그렇게 세상에서 조용히 사라지자라고 결심할 만큼 본 목사도 절망과 좌절 속에서 헤맸었습니다. 그러나 그 죽어가는 속에서 주님을 만났고 주님께 신유를 받으면서부터 저는 절망과 좌절에 빠진다는 것이 결코 끝이 아니라는 거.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게 문제예요. 절망과 좌절에 빠지면 여기에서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고 아, 나에게로 돌아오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는 걸 깨닫지 못하고 그냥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고 술을 그냥 계속 마셔서 알코올 중독되고 마약을 손에 대갖고 마약에 중독되고 도박에 중독되고 섹스에 중독되고 등등 나중에 하다 하다 안 되면 이제 극단적인 선택을 해서 죽음을 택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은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요즘 젊은이들을 툭하면 자살했다는 소식을 들으면 너무나 가슴이 아파요. 여러분, 절망과 좌절에 빠져 계십니까? 제가 예전에 그때 참 전도사로 심하던 시절에 들었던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어느 사람이 더 이상 세상에 살 가치가 없다고 자기는 생각하고 자살을 하려고 그랬습니다. 그랬는데 어느 전도자가 전도지를 하나를 주면서 꼭 읽어보세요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 와서 가만히 보니까 거기 전화번호가 하나 있는데 전화를 했어요. 전화를 했더니 왜 전화를 하셨냐고 그랬더니 사실 난 살고 싶지 않다고, 난 그냥 지금 죽으려고 한다고. 그랬더니 그분이 글쎄 돌아가시면 그걸로 끝이면 좋겠는데 그 뒤에 영원한 지옥의 형벌이 있답니다. 지옥불에 빠져서 그 영혼은 평생을 고통당하면서 죽지도 못합니다. 마음을 돌려잡으세요 라고 전도를 했습니다.
그는 그런 게 어디냐고 처음에 비웃었어요. 그렇지만 한편으로는 자기가 죽어서 지옥 간다는 게 끔찍해가지고 그 다음 주에 그 교회를 나가봤다고 합니다. 나가서 설교를 들어보니까 자기가 죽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죽음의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죽음이 끝이 아니에요. 오늘 본문에서는 그렇게 그분처럼 좌절하고 절망한 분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랑하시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8절 보겠어요. 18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신다 그랬어요. 마음이 희희낙낙하는 자를 가까이 하시는 게 아니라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신다. 여기 마음이 상한 자가 무슨 뜻이에요, 여러분? 마음이 상했다는 거는요, 굉장히 깊은 뜻이 있습니다. 자, 마음이 상했다는 걸 한번 보겠어요. 자, 첫째, 마음이 상했다는 것은 이 세상 살이에서 지치고 절망하고 좌절하고 이제는 더 이상 의지할 데가 없어서 오직 죽고 싶은 심정뿐이고 아무도 믿을 자가 없고 자신은 이 세상에서 버려진 자, 망한 자, 아무것도 아니지. 영어에서는 이걸 이제 노바디라고 그러더라고요. I am not somebody, but I am nobody 그래요. 나는 뭔가 있는 사람이 아니고 나는 아무것도 아닌 자, 정말 아무것도 없는 자이다. 이런 사람이 가야 할 길은 아무것도 없죠. 왜냐하면 이 세상에서 다 버림받았고 자기는 망했고 아무것도 아니고 자기가 갈 길은 아무것도 없어요. 오직 절망과 죽음밖에 없는 사람, 절망, 좌절, 죽음 이것밖에는 이런 사람들한테 없습니다. 이런 사람은 이제 세상적인 것하고는 관계가 없겠죠. 그러다 보면 마음속에 뭐가 남아있어요? 텅 비어있죠. 아무것도 없어요. 허무입니다. 이럴 때 하나님께로만 향하는 마음의 상태가 되는 거예요. 이런 사람을 비로소 하나님은 가까이 하시고 그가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가, 또 어떻게 말하는가를 이제 하나님께서는 주목하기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희희낙낙하고 세상에서 잘나가고 하나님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그런 부귀영화를 누리면서 살아가실 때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주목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마음이 상해서 이제는 더 이상 갈 데가 없고 내가 오직 가야 할 곳은 죽음밖에 없다는 그렇게 마음이 상해서 슬퍼하고 고통당하고 울음을 울어도 그냥 슬슬 우는 것이 아니라 속에서 피를 토하면서 우는 그러한 마음을 가진 자를 하나님께서는 가까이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신도다 그랬어요. 충심으로 통회한다는 건 뭐예요? 통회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마음이 상해서 마음이 찢어지듯이, 이 통자는 아플 통자입니다. 마음이 아파서 막 찢어지는 듯이 아프고, 제가 잘못했습니다. 주님, 저를 용서해 주세요. 회개. 가슴을 찢으면서 통회하는 사람, 가슴을 찢으면서 회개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본문 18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통회하는 자는 어떤 자입니까? 우선 가슴을 찢듯이 마음이 막 상해가지고 마음이 막 아파서 막 피가 쫄쫄쫄 떨어질 정도로 그렇게 고통스럽고 내 영혼 속에서 그러난 내가 얼마나 죄인이고 내가 얼마나 더러운 놈이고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설 수도 없는 한심한 자인가 하면서 통회 눈물을 흘리면서 정말 재를 머리에 뒤집어 쓰고 옷을 푹 찢고 이렇게 자기 자신을 영혼을 바쳐서 회개하는 거, 그게 통회예요. 이런 회개는 가식적이고 허례적이고 진심이 담기지 않은 그냥 겉껍데기 회개는 하나님께서 결코 받아들이지 않으신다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신 회개는 바로 심령이 상하고 통회하는 회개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그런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됐어요. 회개하고 통회해서 회개하고 나 자신을 찢듯이 아파하면서 하나님께 내 자신을 다 바쳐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성령이 임하셔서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요 하나님의 아들이요 라고 고백할 때 여러분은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을 받습니다. 근데 이 구원은 자기의 공이 아니거든. 뭐 내가 회개한 공로가 있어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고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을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셨기 때문에 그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의 보혈, 그 보혈의 공로가 너무나도 귀한 것이기 때문에 그 피의 대가로 여러분은 예수를 믿으면 의롭다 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 구원받은 여러분은 바로 예수님께 구원받은 그 피의 대가로 해서 여러분은 의인이 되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죄인의 신분에서 여기까지 예수 믿기 전에 여기까지는 내가 정말 진홍빛보다 붉은 그러한 죄를 진 괴수였어요. 죄의 괴수였는데 예수 믿고 구원받아갖고 이제 너의 죄를 사노라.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임하시면 우리는 그날부터 의인이 되는 것입니다. 의인이라는 게 뭐 좋은 일을 해서 의인, 물론 그것도 의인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말하는 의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 의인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귀한 공로인지 몰라요. 우리가 의인이 됐다는 게 예수님의 공로예요. 그래서 의인이 된 여러분들은 이제 고난이 뒤따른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이게 내가 의인이 됐으니까, 내가 예수 믿었으니까 이제는 뭐 룰랄랄라 잘 먹고 잘 살고 부귀영화를 누리고 이 세상에서 남보다 출세하고 이 세상에서 정말 물질로도 건강으로도 축복을 받고 내가 이 세상에서 누구보다도 잘났고 내가 이 세상에 누구보다도 잘 나가는 그러한 것이 아닙니다. 의인이 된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이제 고난을 주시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본문 19절의 말씀입니다. 19절 말씀을 잠깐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의인은 고난이 많다 그랬어요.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의인은 누구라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 의인이라고 했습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들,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누가 건져요? 여호와께서 건지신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모든 고난에서 건지신다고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들에게는 하나님이란 든든한 백이 생겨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회개하고 기도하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받게 되는 것입니다. 스가랴서 13장 9절에 보면 내가 그 3분의 1을 불 가운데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라 하시라. 하나님이시리라 하리라. 이사야서 48장 10절 보면 보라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 은처럼 하지 아니하고 너를 고난의 풀무불에서 택하였노라. 그렇습니다. 예수 믿으면 고난이 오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10절에 보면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받은 너희를 친히 온전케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고난은 주님이 주시는 여러분을 단련하는, 여러분을 테스트하는 그러한 정말 영광의 면류관으로 가기 위한 하나의 관문일 뿐인 것입니다. 그 관문에서 결코 좌절하지 마시고 절망하지 마시고 고난 받으셨을 때 주님께 돌아오셔서 회개하고 그 고난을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이제 마지막 절 22절 한번 본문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그의 종들의 영혼을 속량하시나니. 종들의 영혼, 여기서 종은 누구예요? 예수를 믿는 크리스찬 신자들은 다 하나님의 종들입니다. 꼭 사도 바울이나 사도 선생들만 종이 아니에요. 또 목회자들만 종이 아니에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 예수님의 종들입니다. 영혼을 속량해 주신다. 영혼을 속량한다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일입니까? 우리가 과거에 어떠한 잘못을 저질렀건 주홍빛 같은 죄가 있던 이 세상의 모든 짐을 지고 왔던 모든 영혼의 때와 영혼의 더러운 죄악과 영혼의 모든 불결한 것들을 다 깨끗하게 속량하셔서 하나님께 피하는 자는, 즉 여호와께 피하는 자는 다 벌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그랬어요. 참, 여보세요. 이게 얼마나 우리가 복된 말씀인지를 모릅니다. 벌을 받지 않는다는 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의인들은 고난에서도 건져주시지만 우리의 영혼을 속량하셔서 궁극적으로 우리가 벌을 받기는 고사하고 생명의 면류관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은 그렇게 의인들이 된 주의 종들의 피난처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것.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죄를 짓던 과실을 범하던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하나님께 회개하면, 가슴을 찢으며 통회하는 회개를 했을 때 그 영혼을 보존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우리 하나님께 매달려서 그 영혼의 죄를 속량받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에 의지한 우리들의 특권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설교의 결론을 맺습니다. 절망과 좌절에 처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들입니다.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길로 이끄시기 위해서 여러분에게 지금 절망과 좌절을 주셨습니다. 그 통로를 통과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지만 구원받으려면 어떻게 돼요? 가슴을 찢으며 진실하게 마음을 다해 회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를 하셔야 돼요. 회개하지 아니하고 구원받을 생각하지 마십시오. 내가 과거에 우상숭배했던 거, 무엇이 우상숭배예요? 하나님 이외에 어떤 다른 신들 가서 돌덩이에다가 제사를 지냈던, 아니면 조상들에게 제사를 지냈던, 다 우상숭배입니다. 어떤 부처의 상 앞에 가서 절하는 것도 우상숭배예요. 어떤 탱화 앞에 가서 절하는 것도 우상숭배입니다. 우상숭배죄가 가장 큰 것입니다. 우상을 숭배했던 거, 그리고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모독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업신여겼던 거, 그런 것이 가장 큰 죄입니다. 회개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고 이웃을 업신여기고 내가 이웃보다 더 잘난 사람으로 여기고 이웃들에 대해서 한 번도 제대로 된 마음으로 사랑하고 구제한 적이 없는 그런 사람들, 그것이 큰 죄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진심을 다해 가슴을 치며 통회하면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귀 기울이십니다. 귀 기울이시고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실 준비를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구원받을 길이 열렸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이 무궁무진합니다. 그 능력은 그 피에 젖은 사람은 온 육신과 온 영혼이 완전히 속량받아서 구원받은 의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인이 되면, 우리가 일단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의인이 되면 하나님께서는 그를 사랑하시게 되고 그리하여 고난을 주십니다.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연단하시고 궁극적으로 우리를 정화 내지는 성화의 길로 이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의인인 크리스찬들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그분의 은총 아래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그동안의 인생에서 어떤 과실과 어떤 죄악과 어떤 허물이 있을지라도 우리의 모든 마음과 뜻을 다해서 주님 앞에 진심으로 회개하면 우리 영혼의 죄는 속량되고 우리의 영혼은 보존되고 영원한 생명의 면류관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절망과 좌절에 처하는 경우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절망과 좌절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지시기 위한 통로라는 사실을 깨닫고 이미 의인이 된 우리들은 더욱더 회개하고 아직 의인이 되지 못한 사람들은 의인이 되기 위해서 우리의 모든 죄악을 가슴을 찢으며 통회하고 회개하면서 매일매일 주님의 십자가 앞에서 자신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저와 여러분, 그리하여 영원한 생명의 면류관을 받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